칸디다 질염은 다른 질염에 비해서 재발이 잘 되죠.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재발이 잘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자는 시간이 부족하면 재발한다는 것쯤은 환자분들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환자분들도 잘 모르는 재발 원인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항생제입니다. 음식도 아니고 뜬금없이 웬 항생제냐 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건 제가 칸디다 질염 환자분들 치료를 할 때 많이 당해봐서 압니다. 저도 처음엔 항생제가 칸디다 재발 원인인 것을 잘 몰랐거든요. 물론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이걸 실제 임상에서 환자를 보면서 알아채기가 쉽지 않아요. 환자분의 질염 증상이 치료하면서 좋아졌다가 갑자기 재발을 했는데 재발 직전에 감기에 걸렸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감기에 걸려서 몸 컨디션이 떨어지니까 재발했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만으로는 보기에는 감기 후에 재발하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죠. 혹시나 해서 감기 후에 칸디다 질염 재발하는 분들 드셨던 그 약봉투를 가져오라고 해서 처방을 확인을 해봤는데요. 모두 공통적으로 항생제가 포함된 처방들이었어요. 몇 번 당하고 나니까 아, 항생제가 이렇게나 칸디다 질염 재발에 안 좋구나 하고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아, 여러분 이게요, 이게 머리로 알고 있는 지식하고요, 직접 몸으로 겪는 경험은 정말 다른 겁니다. 진료할 때 환자분들 재발해서 오시면 정말 많이 속상하고 민망하거든요. 사실 칸디다균은 사람 몸 여기저기 다 살고 있어요. 입안에서 살고요, 피부에도 살고 여자분들 질 안에도 삽니다. 몸 바깥에서만 살까요? 아니요. 위나 대장 같은 내부 장기에도 삽니다. 사람 몸뿐 아니라 수건이나 속옷 등에서도 있어요. 사람은 태어난 순간부터 엄마에게 칸디다균을 물려받아서 평생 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함께 살아가는데도 건강한 사람이 칸디다 질염에 안 걸리는 이유는 이 칸디다균 숫자가 아주 적기 때문이죠. 건강한 사람은 질 안에 이미 유산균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유산균은 젖산이라는 것을 분비하는데요. 젖산은 사람에게는 좋지만 곰팡이에게는 일종의 독소입니다. 그래서 마음껏 자라지 못하고 아주 극소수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항생제를 복용을 하잖아요. 항생제는 일시적으로 몸의 세균들을 다 죽입니다. 적군, 아군 가리지 않고 죽이기 때문에 질 속의 유산균도 함께 죽는 거예요. 자, 그런데 칸디다균은 세균인가요? 아니죠. 곰팡이에요. 항생제는 곰팡이는 못 죽입니다. 자, 항생제가 경쟁자인 유산균을 다 죽여놨으니 이제 곰팡이에게는 천국이겠죠.
살기 좋아져서 마음껏 불어나다 보니 그 과정에서 질이나 생식기 피부에 염증을 일으키는 겁니다. 칸디다 질염이 재발한다면 항생제는 신중하게 복용하세요. 건강한 분들이야 항생제 며칠 드신다고 큰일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칸디다 질염 재발이 잦은 분들은 항생제를 며칠만 복용을 해도 바로 재발하는 경우가 허다해요. 항생제는 다양한 질환에 처방이 되죠. 감기뿐 아니라 방광염, 장염 등 각종 염증 질환에 처방되고 있어요. 심지어 세균성 질염이라서 항생제를 처방받았는데 세균성 질염은 나았는데 바로 칸디다 질염에 걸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항생제는 꼭 필요한 약이긴 하지만 문제는 너무 지나치게 처방되고 있다는 거죠. 사실 일반적인 감기는 세균이 아니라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에 항생제가 필요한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의사들이 일반 감기에도 항생제 처방을 남발하죠. 칸디다 질염 재발이 잘 되는 분들은요, 어떤 질환이든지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때 저는 항생제 복용하면 질염이 재발해요. 꼭 필요한 게 아니면 처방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먼저 요구하시는 게 좋습니다. 항생제 외에도 스테로이드 장기 복용도 칸디다 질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칸디다 질염 있을 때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서도 준비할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